정신 차리고 살아야 되는데 참 정신줄을 바로 잡고 바로 부여잡고 살기가 참 어렵죠. 더 난감하고 더 막막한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. 뭐 그럴 때일수록 좀 더 현명하게 살 궁리를 해야 되는데요. 지금은 1,000원, 10,000원, 100,000원, 1,000,000원, 1,000,000원 뭐 그 이상의 돈을 어떤 식으로든 마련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마련한 돈으로 뭘 해야 되겠습니까? 고배당 우량주 사야죠. 금융채권들, 금융주식들요. 그리고 이제 채권시장에서 장기 채권도 사야 됩니다. 10년짜리, 20년짜리 영구채 같은 것들도 이제 잘 따져보고 사야죠. 계속 사다 보면 그게 우리네 삶을 지켜줄 겁니다. 뭐 7%짜리, 8%짜리 장기 금융채권 사서 10년, 20년, 30년, 뭐 50년 계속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게 우리네 연금인 겁니다. 연금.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좀 더 평온하게, 안온하게 만들어주는 이제 든든한 무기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. 우리가 살면서 뭐 수입차 끌고 다니고, 뭐 해외여행 가고, 뭐 맛집 찾아다니면서 우아하게 멋있게 살고 싶죠. 근데 그렇게 살다가 돈 다 쓰면 나중에는요, 그냥 남들은 어느 정도 돈 갖춰놓고 좀 여유롭게 살 때 혼자 허덕이면서 거지처럼 사는 거예요. 뭐 물론 빚만 없으면 그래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. 빚만 없으면 그래도 이제 뭐 알아서 산다라는 거죠. 근데 이제 빚을 지면 사실상 이제 삶이 이제 엉망되는 거죠. 개판되는 겁니다. 왜? 빚이 없는 뭐 하다못해 단칸방에 사는 거지라 해도 뭐 빚이 없으면은 그냥 뭐 밥 굶으면 되고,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고, 일하고 싶으면 일해도 되고, 뭐 어느 정도 자기에게 자유가 주어져 있습니다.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의지에 따라서 지낼 수 있습니다. 근데 빚쟁이가 되면 의지가 어디 있습니까? 무조건 무조건 빚 갚아야죠. 매월 다가오는 이자 내야 되죠. 원금 상환해야 되죠. 아니 뭐 허덕인다라는 겁니다. 우리가 빚 1억하고 자산 1억하고 뭐 똑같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빚은 실제로 한 3배 이상의 큰 이제 부담으로 다가온다라고 생각하면 맞습니다. 1억을 모으는데 10년 걸린다라고 하면 1억 빚 갚는데 얼마 걸리겠습니까? 20년, 30년 걸립니다. 에이, 설마 안 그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웃긴 소리 하지 말라 그러십시오. 빚 갚는 게 얼마 어려운데요. 빚 갚는 게 쉽다고 얘기한 놈들은 입을 찢어놔야 됩니다. 왜? 빚이 얼마나 무서운데. 빚이 그렇게 쉬운 거면 뭐 다 부자 될게요. 빚내가지고. 안 그렇거든요. 많이 빡세고 많이 힘들고 많이 어렵습니다. 사는 게 얼마나 힘든데, 얼마나 막막한데 뭐 빚내가지고 뭘 한다고 개소리 하지 말라 그러십시오.
너무 많은 놈들이 빚내가지고 뭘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데 어처구니 없다, 개소리 하지 말라 라고 얘기해야 됩니다. 빚내가지고 집 사는 것만큼 어렵고 막막한 게 없고, 그걸로 이제 한번 젖어들게 되면 죽을 때까지 빚쟁이로 허덕이면서 삽니다. 얼마 어려운데요, 얼마 힘든데요. 상상 초월한 대충격들이 벌어질 겁니다. 빚 갚는다? 아유, 세상에 씨 그것만큼 힘들고 빡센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가고 또 가고 해야 됩니다. 내 인생에 빚 따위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얼마 삶이 서글퍼지고 힘들어지는데요. 나이 드신 분들한테 얘기해 보세요. 뭐 그렇게 인생이 쉬웠냐고요. 어려웠다고 얘기할 겁니다. 정말 정말 피눈물 나게 힘들었다고 얘기할 겁니다. 당연한 거죠. 우리의 삶은 힘들고 참혹합니다. 빡셉니다. 하나도 쉬운 거 없다라는 겁니다. 쉽다고 얘기한 놈들이 다 사기꾼이고 가짜고 거짓말쟁입니다. 무지하게 빡셉니다. 인생 한방이다 그러고 파이어족 얘기하고 은퇴 얘기하고 조기 은퇴, 경제적 자유 얘기한 놈 중에 쓰레기 아닌 놈들이 없습니다. 대한민국의 정권과 보십시오. 그거 다 사기치고 양아치짓 하는 놈들이죠. 부동산 시장 자전거래하고 사고 팔고 개 지랄을 하고 있습니다. 호가로는 뭐 20억을 찍었다, 30억을 찍었다, 100억을 찍었다. 아, 개소리 하는 놈들이 넘쳐나죠. 뭐 개막장들, 호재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지랄 하면서 자꾸 분위기 띄워가지고 헤쳐먹을 생각밖에 없습니다. 그게 그네들의 습성입니다. 그네들은 제대로 땀 흘리고 노력해가지고 돈 벌 생각이 아니라 남의 마음을 훔쳐서 유혹하고 뭐 탐욕을 부추겨서 돈 뜯어내려는 심산입니다. 그게 지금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경제가 휘청거리고 있고 뭐 한국 경제가 뭐 나락으로 떨어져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을 지금 이 시국에 지금도 여전히 뭐 에코프로 얘기하고 삼성전자 10만전자 얘기하고 개소리를 계속 해야 됩니다. 미친놈들이. 그런 놈들 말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? 인생 개폭망합니다. 지금은 뭐 해야 되는 시기입니까? 지금은 정신 바짝 차리고 돈을 모아야 될 시기입니다. 현금을 새어나가는 현금을 틀어 막아야 되는 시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만원, 10만원, 100만원이라도 아껴서 저축해야 됩니다. 저축하고 채권 사고 고배당 우량주 사고, 그게 불안하면 예금해야 됩니다. 엔화 사줬고 뭐 이래저래 지금은 돈을 잘 모아서 앞으로 다가올 대박엔 세일에 시기에 뭘 할지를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
뭐 10월에서 12월 사이에는 이제 채권도 지금보다 훨씬 더 이자를 더 쳐주는 채권이 발행될 거다라고 하죠. 그때를 기다렸다가 뭐 8%짜리 금융채 사도 괜찮고요. 뭐 롯데손해보험 채권 같은 것들이 뭐 8%짜리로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. 뭐 그런 것들 사는 게 완전 좋고요. 뭐 주식시장에서는 뭐 제비금융지주 아니면 뭐 우리 같은 이제 배당률 8에서 뭐 10% 가까이 주는 이제 우량 주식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사는 것도 좋고, 뭐 그거조차도 급난다라고 하면 엔화 사는 것도 좋고, 엔화도 지금 뭐 거의 뭐 900원 언저리라고 하는데 완전 싼 거죠. 지금 사도 뭐 그냥 20%는 기다리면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뭐 이래저래 지금은 현금을 가지고 잘 기다리면 살 것들이 너무 넘쳐나는 시기죠. 좋은 시기라고 얘기합니다. 돈을 가진 자들에게는 아주 좋은 시기, 빚을 진 사람들에게는 몰락의 시기가 지금이라고 얘기합니다. 지금부터 24년, 25년, 26년, 최소 3년에서 뭐 길게는 5년 많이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합니다. 그 시기를 잘 견디고 잘 대응해서 우리의 자산을 늘리고 우리의 삶을 지키는 길을 마련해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살지 않겠습니까? 그래야 헤쳐나가고 이 힘들고 어려운 시국을 견디지 않겠습니까? 힘들다 힘들다, 어렵다 어렵다 라고 얘기할 때, 남들이 몰락하고 무너질 때 조용히 자산을 늘려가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현금을 마련해야 된다. 아끼고 절약해서 먹을 거 안 먹고 쓸 거 안 쓰고 악착같이 버티고 견뎌서 자신의 현금을 마련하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